참 예수님, 방금 복음에서 들으셨듯이 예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다 내주시기 위해서 만찬 자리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과 함께 앉으셔서 마음이 산란하셔서 드러내놓고 말씀하셨다 그러면서 유다가 당신을 팔아넘길 것, 또 베드로가 뭐 목숨을 내걸고 주님 따르겠습니다 하던 베드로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나 그 사람 모른다고 잡아뺄 것, 이런 거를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듣기에 정말 이 삼 년을 동고동락하면서 같이 지내던 제자들마저도 끝까지 이렇게 예수님의 마음이 산란하게 대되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서도 그런 줄 다 아시면서도 그 제자들을, 또 그 제자들뿐 아니라 우리들 하나하나, 우리들 모두를 우리의 결함과 갈등과 우리의 시원치 않은 마음까지 다 아시면서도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대하셨다는 거, 이게 우리가 성사절에 정말 깊이 묵상하고 감사해야 할 그런 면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평화의 인사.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주님께서 나를 모태에서부터 부르시고 세상에 생겨나는 그 순간서부터, 그 전서부터 미리 나를 부르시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내 이름을 지어주셨다. 우리가 이거 가볍게 넘길 말씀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무슨 공중에 있고 하늘에서 굽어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들 하나하나를 정말 어머니 뱃속에 생기기 전서부터 정말 이런 아이가 세상에 태어나서 값지게 살고 자기 나름의 보람을 찾고 또 하나님과도 하나가 되고 서로 하나가 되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를 뱃속에서부터 부르시고 이름을 지어주셨다.
그러면서 너는 나의 종이다. 너에게서 내 영광이 드러나리라 이러셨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들 하나하나가 뭐 그리 대단하다고 내 안에서 무슨 하느님의 영광이 드러난다, 뭐 어마어마한 그런 말씀, 그건 당치도 않습니다. 나에게는 해당, 나에게는 해당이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한평생 길게 짧게 살다가 전체를 되돌아보면서 내가 뭘 했나? 헛살았구나. 무슨 보람이 있고 무슨 뜻이 있게 정말 살았단 말인가? 허무하고 허망한 것에 힘을 다 쏟아버렸구나. 이런 말을 할 사람이 우리들 중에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하느님께서는 뭐라고 그러시냐면, 나는 그래도 주님의 눈에 소중하게 여겨졌고, 나 자신이 나를 그렇게 우습게 여겨도 하느님께서는 나를 소중하게 여겨주셨고 나의 하느님께서 나에게 힘이 되어주신다. 반갑습니다. 지식으로 뭘 해서 알아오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그 말씀이 몸에서 하느님을 만나게 되고 그 깨달으면서 그 자리에서 감동이 깨달고 눈이 열리고 생각이 달라져서 정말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러면서 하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의 구원이 땅 끝까지 다다르도록 나는 너를 민족들의 빛으로 세운다. 생각해보면 엄청난 말씀인데 내가 도대체 뭐고 우리들이 뭐길래 나의 구원이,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사람을 위한 구원이 땅 끝까지 미치기 위해서 내가 너를 민족들의 빛으로 세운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마더 테레사가 손수 쓰신 글들, 생시에는 그걸 다 없애달라고 그러신 걸 돌아가신 후 몇 년 후에 나온 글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가 생각하기엔 늘 미소 짓고 보람 있는 일을 하신 것 같이 느끼는데 당신은 사십여 년 동안 이루 말할 수 없는 암흑에서 사셨어요. 그러면서 정말 버려지고 정말 어두운 구멍 속에 들어앉아서 아무도 기억도 안 해주고 사랑도 안 해주는 사람들에게마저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기 위한 도구로 부르셨다. 그래서 이렇게 버려진 사람들, 십자가에서 버려진 예수님의 그 고통에 동참하도록 부르셨기 때문에 그런 암흑 속에서 자기 자신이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년에 가서 조금씩 깨달으셨어요. 그렇다고 고통이, 고통이 적어진 건 아닌데, 그런 의미로 사람들에게 정말 구원이 미치도록 민족들의 빛으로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몸으로 정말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소명을 받으면서 자기도 예수님의 그러한 십자가상의 고난에 동참하는 그런 소명을 받았다고 나중에는 느끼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정말 별것도 아니고 내가 무슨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민족들의 빛으로 세우겠다고 무슨 잘난 빛이 내가 되겠나, 그게 아니고 곧 우리들도 우리 나름대로 집안에서부터 이웃단위로 사회안에서 날마다 일상의 작은 일에서부터 진정 서로에게 빛이 되어주고 따로 따뜻한 사랑의 표시가 되어주는 그런 은총을 우리에게 내려주십사 우리 미사 중에 사순절 앞두고 성주간에 들어서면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